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 계약은 사람마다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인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한 것이라. 이 계약에 가담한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았더니, 후에 그들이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희 선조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기를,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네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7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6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이제 돌이켜 내 눈앞에 바른 일을 행하여 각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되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서 내 앞에서 계약을 맺었거늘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히고 각기 놓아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였던 노비를 끌어다가 다시 너희에게 복종시켜 너희의 노비로 삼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어지게 할 것이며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곧 송아지 두 조각 사이로 지난 유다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이 땅 모든 백성을 내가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먹이가 될 것이며 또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의 고관들을 그의 원수의 손과 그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너희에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에 넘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오늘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이 배경을 먼저 함께 나누고 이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두 부류로 나뉘게 되는데요. 이 끌려간 포로된 백성들 또한 남유다의 남은 백성들로 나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남유다에 남아있는 자들에 대한 말씀인데, 주전 588년도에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바벨론에 의해 이들이 멸망할 것처럼 보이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 가운데 오늘 말씀처럼 시드기야와 이 모든 백성이 함께 하나님과 하나의 계약을 맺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계약은 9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그 계약은 사람마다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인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하는 것이라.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계약은 종에 관련된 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법은 출애굽기 21장, 신명기 15장, 레위기 25장에서 볼 수 있는데요. 신명기 15장 12절 말씀을 보면 동족 히브리 남녀종을 살 경우에 6년 동안 섬기게 할 수 있지만 7년이 될 경우에 그들을 자유케 할 것을, 자유인이 되게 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또 15절 말씀을 보면 이 말씀에 대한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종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이들 또한 동족인 그들을 자유케 할 것을 하나님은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법을 계약으로 시드기야와 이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그 위기가 사라지자마자 1년이 지나자마자 그들은 이 계약을 파기하게 됩니다. 변심하게 됩니다. 11절 말씀입니다. 후에 그들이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뜻이 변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뜻이 변하여라는 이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되돌아가다, 바로 하나님과 그 계약과 상관없이 그들은 예전의 그 상태로 되돌아갔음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17절 말씀에 그들이 형제와 이웃의 그 자유를 선포하지 않았음으로 인해서 내가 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의 자유를 허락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 재앙으로 인해서 너희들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21절과 22절 말씀에 의하면 그들은 다시 바벨론으로 인해서 멸망하게 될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저는 두 가지의 의문점을 갖게 됩니다. 첫 번째는 왜 이들은 하나님과의 그 계약을 맺고 그 계약을 깼는가입니다. 말씀 8절 말씀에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예루살렘의 남유다 백성들은 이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이 운명이 마치 풍전등화와 같다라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화해 방편으로 이 히브리 종들을 자유케 할 것을 하나님께 서원함으로써 계약을 맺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남유다 백성들에게 계약을 맺었던 것이 아니라 남유다 백성들이 그들의 그 위기의 모면을 위해서 하나님께 먼저 서원하고 계약 맺었던 것입니다. 이 계약을 잘 지킬 때, 이것을 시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들을 바벨론으로부터 보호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그들의 임시 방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그들이 1년이 지났을 때 이 계약을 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 종들을 자유케 했지만 그 자유된 그들을 다시 종으로 삼는 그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이 계약, 이 언약이 얼마나 중요한데 너희들이 깼는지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바로 창세기 15장 7절 이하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으셨던 것처럼 이 송아지를 쪼개시고 그 사이를 횃불로 지나가셨던 것처럼 이 유다 백성들이 그것을 지나감으로써 이 언약을 맺었지만 그들이 그 계약을 깨물어써 이 소가 둘로 갈라진 것처럼 너희들이 그렇게 될 것이다. 짐승의 밥이 될 것이다. 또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요? 남유다 백성들은 자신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좋아하실 만한 그 서원을 하나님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우리가 때때로 이들처럼 우리가 위기가 닥쳐왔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을 붙잡으면서 하나님, 이 문제만 해결된다면 제가 하나님께 더욱더 헌신하겠습니다. 더욱더 헌금하겠습니다. 하나님 교회에 봉사하겠습니다. 라고 서원하지만 막상 그 문제들이 다 해결되면 하나님의 약속들을 다 잊어버리고 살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한번 고민해보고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이 계약의 내용, 왜 하나님께서는 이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줄 것을 강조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아야 될 것입니다. 13절 말씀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희 선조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기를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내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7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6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이제 돌이켜 내 눈앞에서 바른 일을 행하여 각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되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집에서 내 앞에서 계약을 맺었거늘. 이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선조들이 애굽의 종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을 때 이 언약을 맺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에게 이웃에게 자유를 줄 것을 말씀하셨지만 이 선조들은 그것을 지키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선조들이 지키지 못한 이 언약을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과 계약으로 맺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바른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고 또한 이들을 바벨론으로부터 보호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7절 말씀을 역으로 우리가 해석하게 되면 만약에 이 남유다 백성들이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했다면 그들은 이 재앙을 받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주는 것을 이렇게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을까요? 오늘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마태복음 18장에 나오는 1만 달란트를 빚진 자에 대한 비유를 기억하게 됩니다. 1만 달란트를 빚진 자가 왕 앞에 서게 됩니다. 왕은 그가 갚지 못하는 것을 보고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자신에게 갚을 것을 이야기하지만 그는 왕에게 엎드려 갚을 것을 간구합니다. 왕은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의 모든 빚을 탕감해 줍니다. 이 탕감받은 자가 밖에 나가자마자 자기 동료를 만나게 되는데 이 동료는 100데나리온을 자기의 빚진 자였습니다. 이 사람의 멱살을 잡고 갚을 것을 이야기하자 그는 그와 똑같이 엎드려서 내가 갚겠다라고 얘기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왕은 그 소식을 듣게 되고 이 탕감받은 자를 다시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어리석음을 보고 그 왕은 그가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이 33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왕은 이 1만 달란트를 빚진 자에게 자유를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자유를 허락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자유를 얻은 자가 나가서 동료를 만났을 때 그를 불쌍히 여기지 못하고 그를 자유케 하지 못했습니다. 이것과 같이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유케 하셨지만 자신의 형제와 이웃들에게 자유를 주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겼듯이 그들 또한 자신의 형제와 이웃을 불쌍히 여겨야 하는데 그들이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하나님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애굽의 종살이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자유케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죄의 종이 되었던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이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변을 바라볼 것을. 우리 또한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에게 예수님의 그 자유함을 선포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먼저 우리의 배우자, 우리에게 주신 자녀들, 또한 우리의 일터 가운데 동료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그들에게 긍휼함을 품고 있고 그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다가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이 질문 가운데 오늘 하루를 고민하시고 말씀을 삶으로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